미국 정치에서 총기는 커다란 사회 문제이자 정당의 운명을 좌우하는 핵심 의제입니다. 수정헌법 2조가 보장하는 총기 소유의 권리는 공화당 보수 진영의 정체성과 직결되며 선거 전략의 핵심으로 작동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총기 권리 담론에 종교적 상징을 결합하고 산업적 기반까지 끌어들인 집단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에서 출발한 통일교입니다. 통일교의 미국 총기 시장 개입은 문선명의 아들 문국진이 1995년 세운 케어 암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케어는 이후 매그넘 리서치, 오토 오드넌스 등 굵직한 총기업을 인수하며 미국 총기 산업의 주요 제조사로 성장했습니다. 종교적 기반에서 출발한 자본이 산업 영역으로 확장되고 다시 정치적 접점으로 이어진 셈입니다. 문국진의 형제 문형진은 종교와 총기를 더욱 직접적으로 결합했습니다. 그가 이끄는 세계평화통일성전은 성경의 철장을 AR 소총으로 해석하며 이를 신앙의 상징으로 삼았습니다. 2018년 펜실베니아에서 열린 AR-15 결혼 의식은 교인들이 소총을 들고 서약하는 장면으로 국제적 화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는 충격적이었지만 보수 진영에서는 총기 권리를 신성한 의무로 격상시키는 강력한 상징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흐름은 총기 단체와의 연계로 이어졌습니다. 케어 암즈 본사에서는 매년 세계평화통일 성전 페스티벌이 개최되었고 이 자리에는 NRA, GOA, Second Amendment Foundation 등 미국 대표 총기 권리 단체들이 참여했습니다. 축제에서는 자선 경매와 기부를 통해 이들 단체를 후원했고 총기 옹호 연사와 정치인들이 연단에 섰습니다. 실제로 문국진은 NRA와 NSSF 관련 기금에 후원금을 낸 바 있습니다. 총기 제조업과 종교적 신앙, 그리고 총기 권리단체를 잇는 연결고리가 분명히 존재했던 것입니다. 공화당과의 접점도 자연스럽게 형성되었습니다. 공화당은 오랫동안 총기 권리 옹호를 핵심 공약으로 내세웠고 NRA와 같은 단체로부터 막대한 정치적 후원을 받아왔습니다. 총기를 지지하는 백인 복음주의 유권자는 공화당의 가장 충성도 높은 기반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통일교가 보유한 총기 산업과 종교적 정당성은 공화당의 정치 전략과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실제로 2016년 케어 암즈 전시장 개장 행사에는 도널드 트럼프의 아들 에릭 트럼프가 참석했고 이후 Rod of Iron 축제 무대에는 스티브 배넌을 비롯한 보수 성향 인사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는 통일교가 공화당 정치 네트워크 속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관계의 본질은 단순한 행사 참석이나 소액 기부에 그치지 않습니다.
총기 제조업체는 규제 완화와 권리 확대를 통해 시장을 넓혀야 하고 공화당은 총기 자유를 수호한다는 약속으로 지지층을 결집해야 합니다. 총기 단체는 자금과 조직력을 동원해 공화당을 뒷받침합니다. 통일교는 여기에 신앙적 상징과 산업적 자산을 제공하며 구조를 더욱 공고히 만듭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하기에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이해관계를 넘어선 동맹으로 발전했습니다. 공화당이 개신교 복음주의와 밀접한 정당이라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교와의 관계는 종교적 교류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산업 자본과 정치 전략, 그리고 종교적 상징이 교차하는 구조적 유착이 자리합니다. 총기를 신앙의 상징으로 제시한 통일교, 총기 산업을 통해 경제적 기반을 구축한 문 일가, 그리고 총기 자유를 정치적 동력으로 삼는 공화당은 서로에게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정재교 3축 복합체인 셈입니다. 이 구도를 직시할 때 우리는 공화당과 통일교가 미국 정치와 사회 속에서 어떻게 얽혀왔는지를 보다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통일교와 공화당, 민간 총기 시장은 하나의 거대한 삼각 동맹을 이룬 셈입니다. 이는 종교적 열정, 산업적 이해, 정치적 계산이 교차하며 만들어낸 독특한 네트워크이며 그 결속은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처럼 미국 정치권과 긴밀히 연결된 통일교는 그동안 전 세계 정치 무대에서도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해 왔습니다. 일본 우익 진영과 한국 정치권 깊숙한 곳에까지 뻗은 그들의 자금과 인맥은 가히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 사람들은 이와 같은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단지 개신교와 천주교의 갈등으로 비화된 종교 문제로만 이해해 왔습니다. 실제로는 그 이면에서 통일교의 자금이 움직이며 정치 세력 간의 균형을 조정해 왔던 것입니다. 아베의 죽음으로 촉발된 일본 내 통일교 분열과 현재 한국에서 진행 중인 통일교 관련 수사는 결코 별개의 사건이 아닙니다. 이는 같은 흐름 속에서 나타난 현상이며 통일교 세력이 새로운 국면으로 재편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이 일련의 사건들은 통일교가 한미일 정치권 전반에 걸쳐 그동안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해 왔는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단순한 종교단체의 내부 문제가 아니라 동북아 정치를 뒤흔들어온 거대한 권력 네트워크의 민낯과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 수사라는 명분으로 통일교와 연계된 수많은 정치인이 숙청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언론들은 탄압받는 정치인이 통일교와 관련되어 있다는 직접적인 보도는 자제할 가능성이 큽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재명은 지금 칼을 뽑았고 그 칼날은 가장 먼저 한국의 보수 진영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통일교는 전 세계 정치 네트워크를 이룰 만큼 막강한 조직이며 아무나 건드릴 수 있는 종교 집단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이런 일을 거침없이 벌일 수 있다는 건 그 또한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 철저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현재 일본에서 통일교 세력은 무너져 내리고 있으며 그 다음 순서가 한국입니다. 통일교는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단순한 사이비 종교가 아니라 모종의 세력에 의해 기획적으로 만들어져 지난 수십 년간 동북아 질서를 비롯한 국제 정세에 관여해온 정치 이권 집단입니다. 그리고 그 몰락의 신호가 동아시아에서 먼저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